자, 여러분 연습 게임 다 하셨죠?
네.
오케이.
아, 연습 게임 해보니까 확실히 감이 오네요.
이제 알겠죠?
자, 몸풀기 된 거죠?
이제 감이 오네.
100초가 생각보다 짧구나.
짧아, 짧아, 짧아. 생각보다 짧아, 짧아요.
그럼 120초. 아니, 120초 줘요. 120초. 120초에 10개. 제발 부탁드려요. 감독님 120초. 120초로 줘요. 120초. 120초로 줘요. 부탁드릴게요. 예? 120초. 제발.
예.
오케이. 자, 1인당 10초에 하나씩 맞춰. 10초에 하나씩. 자, 우리 김대성 몸 풀고요.
예.
자, 몸 풀고.
지금 아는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화이팅!
있을 거야.
자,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는 거 먹자. 준비!
자, 이제 시작인가, 이제?
시작! 자!
오!
자!
오! 여기 용인데 용. 개천에서 용 난다.
개천에서 용 난다.
정답!
오! 오!
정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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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처음 봐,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어. 처음 봤대, 처음 봤대.
냉수 먹고 있으신다?
정답! 오, 역시 영웅이.
어!
매워.
아, 그거.
매워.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장골 처음 있다. 오케이.
정답!
나 자리 바꾼 거야.
블라딜 부채질한다.
정답! 예! 좋아, 지금 호흡 좋아. 호흡 좋아.
빨리 해야 돼, 시간 없어.
좀만 힘을 내요. 좀만 힘을 내.
못된 성공하자. 엉덩이 뿔난다. 뿔난다.
닭 쫓던 개! 닭 쫓던 개!
지금처럼 얌전히 보여.
얌전한 고양이가 부두막에 올라간다!
정답!
부뚜막이 저기 있냐, 오빠는?
아, 땅 짚고 헤엄치기.
빨리 빨리!
너무 힘들어 보여.
누울 자리 보고 다리 뻗는다.
정답! 자, 시간 없다.
혹 때려갔다 혹 붙였다. 오,
정답! 시간 없어.
얼뜰어 절받기?
정답.
그건 이건데?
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요.
간에 세 개, 간에 세 개.
작은 간에 세 개 빼먹는.
간에 세 개.
아이, 패스, 아이. 나만큼 어려워.
벼룩에 간을 빼먹는다.
바늘 도둑이 손도 바늘
아니야.
낙타가 바늘 뚫는 거.
10초.
낙타가 바늘 패스, 패스, 패스.
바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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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바늘 구멍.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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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자, 3, 2, 1.
어른이 못하면 쳐다보지 마라.
초다! 초다! 몇 초? 됐어! 됐어, 여기까지! 제발.
11문제, 11문제.
예.
오빠가 제일 고생했어. 오빠 제일 고생했어.
오, 최고야, 최고. 아, 최고예요. 최고야, 최고.
와.
역시 김대상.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와.
김대상. 김대상.
그러면 고급 아이스크림 쏘세요!
아이스크림. 아, 지금 진짜 먹고 싶다.
출발하세요.
<laughs>